다르게 보일까봐, 싫어할까봐, 실패할까봐 두려워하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알려줄게요. 당신은 이미 자신이 아닌 다른 사람이 되려고 애쓰는 것으로 실패하고 있어요. 꿈을 외면하며 스스로를 실망시키고 있어요. 그것보다 더 고통스러운 일은 없어요. 사람들은 자유를 이야기해요. 경제적 자유, 시간적 자유를 원하죠. 하지만 마음이 감옥에 갇힌 채 자유로울 수 있을까요? 여전히 다른 사람의 의견에 의존한다면요? 심판받을까 봐 두려운 마음이 이루고 싶은 마음보다 크다면요? 모두에게 인정받을 필요는 없어요. 자기 자신에게 진실해야 해요. 다르게 생각하고 다른 길을 가고 기준의 의문을 제기할 용기가 있어야죠. 싫어하는 직장에 다른 직장을 찾을까 봐 계속 다니고 있나요? 머릿속에 사업 아이디어가 있지만 안 될 거라는 말 때문에 실행하지 않았나요? 바보 같아 보일까 봐 숨기고 있는 재능이 있나요? 그 모든 건 당신이 나오려고 애쓰는데 당신의 컨디셔닝이 당신을 다시 끌어내리는 거예요. 이해해요. 역류를 거슬러 헤엄치는 게 쉽지 않다는 것을, 하지만 가능하다고 말해줄게요. 제가 해냈으니까요. 아무 경험도 학력도 지원도 없이 청소회사로 시작했어요. 하지만 분명한 목표가 있었죠. 뭘 원하는지 알았고 안 된다고 하는 사람들의 말을 듣지 않았어요. 1년 만에 10만 달러 이상을 벌었어요. 마법이 아니었어요. 결정이었고 사고방식의 변화였고 남들이 하는 대로 하는 것을 멈추고 제가 믿는 방식대로 한 거였어요. 스스로 생각하기로 결정해야 해요. 자동 조종을 벗어나야 하고 살기 시작하기 위해 다른 사람의 허락을 기다리는 것을 멈춰야 해요. 그러지 않으면 세상이 당신 대신 결정을 내리고 원하는 곳으로 계속 밀어붙일 거예요. 그런데 만약 시도해서 실패하면 어떡하죠? 라고 생각할지도 몰라요. 그럼 저는 이렇게 묻고 싶네요. 시도도 안 하고 어땠을까 하고 평생 후회하며 사는 건 어떨까요? 어떤 고통을 짊어지고 싶나요? 시도해서 배우는 고통인가요? 아니면 안주해서 후회하는 고통인가요? 잠시 돈을 벌고 어느 정도 성공을 거두지만 금방 사라졌어요. 내면의 무언가가 이건 내 것이 아니야 라고 말했기 때문이에요. 그 말을 충분히 듣게 되면 심지어 마음속에서만 듣더라도 믿게 되고 믿으면 우주 전체가 그 믿음을 확인하도록 움직이죠. 그래서 마음을 재프로그래밍 해야 해요. 그렇게 하지 않는 한 새로운 일을 하고 있다고 생각해도 계속 같은 순환을 반복할 거예요. 이기겠다고 맹세하면서도 스스로의 성공을 방해할 거고요. 저는 매일 제 마음을 재프로그래밍 해요. 이를 닦는 것처럼 자연스럽게요. 그래야 하니까요. 신비롭거나 멀리 있는 게 아니에요. 연습이고 반복이고 결정이에요. 20년 넘게 같은 책, Think and Grow Rich를 읽고 있어요. 늘 가지고 다니며 큰 소리로 읽고 한 줄 한 줄 연구해요. 써 있는 내용을 몰라서가 아니라 매번 읽을 때마다 새로운 저가 되고 이전에는 몰랐던 것을 이해하기 때문이에요. 당신의 마음은 정원과 같아요. 당신을 정의하는 건 환경이 아니에요. 환경에 어떻게 반응할지, 평범한 사람이 될지, 아니면 당신만의 길을 만들어 갈지 선택하는 건 당신이에요. 당신이 원하는 삶은 밖에 있는 게 아니에요. 당신 안에 있어요. 당신만이 내릴 수 있는 결정을 기다리고 있죠. 자유롭게 다르게 생각하고 태어난 대로 살겠다고 결정하는 건 말이에요. 아마 모를 거예요. 바로 지금 당신 마음속에서 프로그램이 돌아가고 있다는 것을. 더 조용하고 보이지 않지만 엄청난 힘을 가진 코드요. 그 코드는 당신이 얼마나 벌 자격이 있다고 생각하는지, 얼마나 많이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지, 얼마나 행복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지를 결정해요. 내부의 온도 조절 장치와 같아요. 외부 상황을 아무리 바꾸려고 해도 내부 온도 조절 장치가 부족, 두려움, 제한으로 설정되어 있다면 결국 다시 그 자리로 돌아올 거예요. 반복해서요. 제 주변 수많은 사람들이 그랬어요. 재능 있고 노력하는 멋진 아이디어를 가진 사람들이요. 수확하고 싶은 것을 심지 않으면 잡초가 저절로 자라요. 그 잡초는 당신이 물려받은 자동적인 생각, 난 충분히 훌륭하지 않아, 난 자격이 없어, 이건 내 것이 아니야, 같은 생각들이죠. 당신이 알아채지 못하더라도 그 생각들은 거기에 있어요. 하지만 해독제가 있어요. 바로 의식이고 그 다음은 반복이에요. 종이를 꺼내들고 당신이 되고 싶은 모습을 적어보세요. 지금의 당신도 아니고 남들이 바라는 당신도 아니고 당신이 되고 싶은 당신을 현재 시제로 마치 이미 그렇게 된 것처럼 쓰세요. 나는 풍요롭다. 나는 자신감 있다. 나는 자유롭다. 거짓말처럼 느껴져도 괜찮아요. 위대한 진실은 대부분 거짓말처럼 시작하죠. 당신이 믿을 때까지요. 윌리엄 제임스가 말했듯이 진정으로 믿으면 믿음이 사실을 창조한다는 거죠. 신경과학이 이를 증명해요. 신경가소성 연구는 당신이 의도적으로 반복하는 것에 따라 뇌가 재구성된다는 것을 보여주죠. 매일 새로운 현실을 명확하고 감정적으로 끈기 있게 시각화하면 뇌는 그것을 정상적인 것으로 받아들이기 시작해요. 그리고 당신의 모든 행동이 그 새로운 이미지와 일치하게 됩니다.
생각, 결정, 태도까지요. 그래서 시각화는 시간 낭비가 아니에요. 내적 구성이죠. 제 세미나에 참석한 한 여성분이 기억나요. 웨이트리스였어요. 두 개의 파트타임을 했죠. 눈가는 까맣게 퀭하고 피곤한 눈빛으로 이렇게 말했어요. 이런 삶이 내 삶은 아닌 것 같아요. 1년 후의 삶을 적어보라고 했죠. 그녀는 글을 쓰면서 울었어요. 자신이 사과하지 않고 꿈을 꿀 수 있었던 건 처음이라고 했거든요. 1년 후 그녀는 돌아왔어요. 도시를 옮기고 작은 수제 과자 사업을 시작했대요. 즐겁게 일하고 시간적 자유도 있었죠. 그리고 가장 아름다운 건 눈빛이 반짝였어요. 로또에 당첨될 필요가 없었어요. 내부 프로그램만 바꾸면 됐죠. 그 힘을 이해하겠어요. 외부 세계는 당신을 작다고 믿게 만들려고 할 거예요. 하지만 당신은 작지 않아요. 당신은 자신의 현실을 창조하는 사람이에요. 우주는 당신이 원한다고 말하는 것에 반응하는 것이 아니라 당신이 진동하는 것에 반응해요. 당신은 당신이라고 믿는 것에 진동하죠. 그래서 진짜 질문은 당신이 무엇을 원하는지가 아니에요. 당신이 무엇을 받을 자격이 있다고 믿는지가 질문이죠. 만약 그 대답이 여전히 수치심, 의심, 두려움으로 얼룩져 있다면 그 부분부터 해결해야 해요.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조용히 앉아 눈을 감고 당신의 꿈을 이룬 삶을 상상하세요. 마치 이미 이뤄진 것처럼 감정을 느껴보세요. 그리고 적어보세요. 큰 소리로 읽어보고 그 종이를 가지고 다니면서 다시 읽고 슬플 때, 의심스러울 때 읽어보세요. 세상이 보기 전에 당신의 몸이 먼저 믿을 때까지 읽으세요. 그렇게 되면 아무것도, 절대 아무것도 당신을 막을 수 없을 거예요. 누군가 어리석다고 말했다고 아이디어를 포기한 적이 몇 번이나 되나요? 웃길까봐 시작도 전에 포기한 적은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실제 사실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의 의견에 갇혀 있어요. 친구, 동료, 가족, 소셜미디어에 낯선 사람들의 의견이죠. 가장 비극적인 건 뭐냐면 그 의견은 계속 바뀌는데도 그 짐을 지고 산다는 거예요. 당신은 누구의 기대에도 맞추라고 만들어진 게 아니에요. 하지만 자신에게 솔직하다면 맞추려고 애쓰고 있다는 것을 인정할 거예요. 충분히 잘한다는 것을 증명하려 하고 남들에게 잘 보이려고 애쓰죠. 그것이 당신을 속에서부터 죽이고 있어요. 아무리 노력해도 충분하지 않으니까요. 항상 충분하지 않다고 말하는 사람이 있을 거고 당신을 의심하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 그것에 휘둘리면 자신이 누구인지 잊어버리게 될 거예요. 몇 년 전 특별한 빛을 가진 남자를 만났어요. 타고난 재능, 놀라운 아이디어를 가진 사람이었죠.
큰 꿈을 꾸고 혁신적인 것을 만들 모든 것을 갖추고 있었어요. 하지만 계획을 말할 때마다 누군가 웃었어요. 그건 안 돼. 꿈이 너무 커. 실망하지 않도록 조심해. 그는 점점 입을 다물었어요. 빛을 잃어갔죠. 결국 모든 것을 포기했어요. 몇 년 후 그를 만났는데 그는 쓰라리고 패배하고 공허해 보였어요. 마음이 아팠어요. 그가 어떤 사람이 될 수 있었는지 알았으니까요. 하지만 그는 자신의 삶의 통제권을 두려움에 넘겨줬어요. 거절당할까봐, 비판받을까봐, 눈에 띌까봐 두려워했죠. 이제 제가 당신에게 묻겠어요. 누군가 의심했기 때문에 묻어버린 꿈이 몇 개나 되나요? 만약 실패하면 어떡하지? 라는 생각에 억눌렀던 아이디어는요. 단지 받아들여지기 위해 자신의 모습을 숨긴 적은요. 다른 사람의 인정을 구하며 산다면 평생 인정을 구걸하며 살게 될 거예요. 당신을 대변하지 않는 선택을 하고 당신을 채우지 못하는 길을 따라갈 거예요. 될 수 있었던 당신의 흐릿한 모습이 될 거예요. 하지만 나는 누구도 실망시키고 싶지 않아 라고 생각할지도 몰라요. 하지만 당신은 자신의 목소리를 외면하며 얼마나 자신을 실망시켜 왔는지 생각해 본 적 있나요? 제 삶이 바뀌기 시작한 건 돈을 더 벌기 시작했을 때가 아니었어요. 꿈꿀 때 허락을 구하는 것을 멈췄을 때였죠. 스스로 결정하기 전에 다른 사람들에게 물어보는 것을 멈췄을 때였어요. 정말 중요한 의견은 오직 나 자신뿐이라고 결정했을 때였어요. 왜냐하면 제가 하루 24시간 저와 함께 살기 때문이에요. 진실하지 못한 고통을 느끼는 것도 저이고 스스로를 무시할 때 대가를 치르는 것도 저니까요. 물론 아무렇게나 반항하는 사람이 된다는 뜻은 아니에요. 모든 것과 모든 사람을 무시하는 게 아니에요. 가슴 속에 타오르는 것을 당신보다 더 잘 아는 사람은 없다는 것을 인정하는 거예요. 당신처럼 간절하게 꿈꾸는 사람은 없고 당신의 삶을 책임질 사람도 없다는 것을요. 예를 들어볼까요? 로빈 윌리엄스 던 할리우드 최고의 배우 중 한 명이었죠. 거의 아무도 따라할 수 없을 정도로 세상을 웃게 만들었어요. 의심스러울 때마다 세상의 목소리가 당신 내면의 목소리보다 더 크게 들릴 때마다 그 편지를 읽으세요. 제가 배운 한 가지가 있다면 세상은 당신이 자신을 대하는 것과 똑같이 당신을 대한다는 거예요. 자신을 우선순위로 생각한다면 우주가 반응할 거예요. 항상 반응하죠. 하지만 당신이 스스로에게 먼저 반응하기로 결정했을 때만요. 하지만 속으로 그는 깊은 고통과 싸우고 있었어요. 박수, 명성, 인정을 받았지만 자신과의 평화는 없었죠. 외부의 인정이 내적 수용의 부족을 채울 수 없다는 것을 보여주는 거죠.
자신에게 박수 치는 법을 배우지 못했다면 아무리 많은 관객이 있어도 충분하지 않아요. 평생 남들이 원하는 대로 살 수도 있지만 오늘부터 당신이 진짜 원하는 대로 살 수도 있어요. 심판받을까 봐 계속 두려워할 수도 있지만 자유로울 수도 있죠. 실수하고 배우고 성장할 자유 말이에요. 진짜 삶이 요구하는 건 바로 진정성이니까요. 간단하지만 강력한 연습을 해봐요. 오늘 몇 분 시간을 내서 자신에게 편지를 써보세요. 수용의 편지요. 소중한 친구와 이야기하는 것처럼 쓰세요. 모두를 기쁘게 할 필요 없다고, 지금까지 모든 일을 잘 해내지 못했다 해도 괜찮다고 말해보세요. 오늘부터 자신의 목소리를 듣겠다고, 존중하고 우선순위로 삼겠다고 말해보세요. 내 안의 목소리, 당신은 진정으로 자신을 알고 있나요? 자신의 이름을 떠올린 당신 아직 멀었어요. 내 몸, 내가 가진 것, 내가 하는 일로 정체성을 찾는다면요. 길을 잃은 거나 마찬가지죠. 진짜 나는 손에 잡히지도 눈에 보이지도 않지만 세상 모든 것을 바꿀 힘을 가지고 있어요. 인생이란 왜곡된 거울 속 내 모습의 반영일 뿐이라고 말해줄까요? 돈이 없다거나 일이 힘들다거나 사랑이 시원찮다거나 그건 다 외부의 탓이 아니에요. 자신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 결과죠. 저는 제 자신을 잘 안다고 생각했어요. 나는 밥 프로크터다 라고 말하는 게 전부인 줄 알았죠. 그런데 어느 날 깨달았어요. 그 이름은 그저 딱지 부모님이 붙여준 소리일 뿐이라는 것을. 그리고 이 몸, 이것도 내 몸일 뿐 나가 아니죠. 내 손, 내 팔, 내 얼굴과 마찬가지예요. 나는 다리다 라고 말하는 건 말도 안 되잖아요. 진짜 나는 단순한 말로는 표현할 수 없어요. 생각하고 느끼고 상상하는 나가 바로 나의 현실을 만들어내는 거죠. 오랫동안 세상이 저를 보는 시선에 갇혀 살았어요. 바보 취급당하고 게으르다는 소리 듣고 아무것도 못할 거라는 말에 짓눌렸죠. 그 말을 믿으니 정말 그렇게 되었어요. 삶을 살아가는 게 아니라 그저 반응만 했죠. 비난은 돌멩이, 거절은 벽돌이 되어 보이지 않는 감옥을 쌓아 올렸어요. 그 지긋지긋한 직장, 밀린 청구서, 밤마다 괴로워하며 왜 나일까나 하고 자문했죠. 하지만 진짜 질문은 그게 아니었어요. 나는 누구인가가 진짜 질문이었죠. 레이 스탠포드가 저를 깨웠어요. 눈을 바라보며 말했죠. 결과가 마음에 안 들면 세상이나 다른 사람이 아니라 네 자신을 바꿔야 해.
너무나 간단한 말이었지만 제 머릿속에 울려 퍼졌어요. 내가 누군지도 모르면서 어떻게 뭘 바꿀 수 있겠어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신을 안다고 생각해요. 하지만 왜 매일 이렇게 무거운 짐을 지고 사는지 알아요? 위험을 감수하고 잃을까봐 심판받을까봐 두려워하는 이유를 알아요? 스스로를 돌아보며 나는 더 잘할 수 있었는데 라고 생각해 본 적 있나요? 그렇다면 당신도 자신을 모르는 거예요. 약하고 능력 없고 평범하다고 세뇌당했을지 몰라요. 다르게 살려고 하면 누군가 네가 누구라고 감히 하고 끌어내렸을 거예요. 얼마나 힘든지 알아요. 가슴 속에 엄청난 가능성을 느끼지만 밖으로 꺼낼 줄 몰라 안달하는 기분 던트 수년간 그렇게 살았어요. 스스로를 연구하기 시작한 날까지 교과서나 신문이 아니었어요. 제 마음을 들여다보고 생각을 관찰하고 믿음을 의심했어요. 누가 이런 생각을 심어줬지? 이게 진실일까? 아니면 그냥 옛날부터 들은 이야기일 뿐일까? 하고 질문했죠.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동 인형처럼 살아요. 똑같은 패턴을 반복하고 상황에 반응하고 가면을 쓰고 자신의 직업, 관계, 월급이 전부라고 믿죠. 하지만 그 모든 건 순식간에 바뀔 수 있어요. 그것들이 바뀐다면 당신은 누구인가요? 진짜 당신은 변치 않아요. 이 꿈꾸고 갈망하고 더 나은 삶을 상상하는 당신의 본질이죠. 자유, 풍요, 목적을 담은 꿈을 꿀 때 있잖아요. 그게 바로 당신의 진짜 모습이에요. 당신의 영혼이 당신이 누구인지 기억하는 거죠. 세상은 그걸 지우려고 해요. 작고 제한적인 역할을 받아들이라고 강요하죠. 하지만 당신은 틀에 맞춰 살라고 태어난 게 아니에요. 넘쳐 흐르라고 태어났어요. 자신을 억누르며 작은 곳에 끼워 맞추려 했던 적이 얼마나 많아요. 하고 싶지 않은데 예 라고 했던 적은요. 그저 자신일 뿐인데 두려워서 침묵했던 적은요. 혹시 남의 정체성을 짊어지고 있지는 않나요? 자신의 것이 아닌 기대를 채우려 애쓰고 있지는 않나요? 그래서 지치고 힘들고 좌절하고 있나요? 당연하죠. 자신의 삶은 감옥에 갇힌 채 자유를 갈망하는데 남의 인생을 사는 것보다 더 힘든 일은 없으니까요. 지금부터 이야기를 바꿀 수 있어요. 자동 조종은 그만 던 남들이 당신에 대해 뭐라고 하든 기대하든 할 수 있을지 없을지 판단하든 상관없어요. 중요한 건 앞으로 당신이 무엇을 믿기로 선택하느냐예요. 제 안을 들여다보고 외부의 답을 찾는 것을 멈췄을 때 모든 것이 바뀌었어요.
빨리 되진 않았고 쉽지도 않았지만 진짜였어요. 남들이 저에 대해 하는 말이 아니라 내가 되고 싶은 사람의 기반을 두고 새롭게 나를 만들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세상도 바뀌기 시작했어요. 내면이 바뀌면 우주가 반응하거든요. 당신은 과거가 아니에요. 당신의 이름도 아니고 실패도 아니에요. 모든 것을 겪고도 남은 힘, 그게 바로 당신이에요. 아직 여기 있다는 건 당신이 이뤄야 할 위대한 일이 남았다는 뜻이에요. 이제 말해봐요. 당신은 어떤 사람이 되고 싶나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40년 동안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아침 9시부터 저녁 5시까지 일하고도 거의 아무것도 얻지 못하는 이유를 생각해 본 적 있나요? 우리는 인류 역사상 가장 번영한 시대에 살고 있어요. 이전에는 상상도 못할 기술, 정보, 교육에 접근할 수 있죠. 그런데도 95%의 사람들이 두려움 속에 제한된 삶을 감옥에 갇힌 듯 살아요. 왜일까요? 세뇌당했기 때문이죠. 태어나면서부터 우리는 생각조차 모르게 사고방식을 형성하는 시스템에 둘러싸여 있어요. 물러가는 대로 따라가고 복종하고 질문하지 말라고 배우죠. 위험을 감수하지 마세요. 현실적으로 생각하세요. 너무 큰 꿈을 꾸지 마세요 같은 말을 듣고 더 나쁜 건 그것을 믿고 받아들이고 적응한다는 거예요. 저도 그랬어요. 공장, 주유소, 소방서에서 일했어요. 그냥 보이는 일을 했죠. 좋아서가 아니라 가능한 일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에요. 그렇게 배우긴 했으니까요. 어느 날 주변을 둘러보고 이런 생각을 했어요. 여기 있는 누구라도 제대로 하는 일을 알고 있을까? 모두 불행해 보이고 지쳐 보이고 닳아빠진 것 같았거든요. 만약 이게 정답이라면 왜 아무도 성공하지 못할까? 그때 깨달았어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깨닫지 못하는 것을 무리에 따르는 건 평균 이상으로 나아가지 못하게 해요. 통계적으로 평균은 정서적, 경제적 빈곤이에요. 확인해봐요. 연구 결과에 따르면 70% 이상의 사람들이 빚에 시달리거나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합니다. 재능 부족이 아니에요. 노력 부족도 아니에요. 순종이 과했던 거죠. 표준 두려움, 다들 하는 대로 하라는 말에 대한 순종 말이에요. 하지만 알려줄게요. 당신이 자란 환경, 당신 주변의 목소리, 부과된 제약, 그 어떤 것도 당신의 운명을 결정하지 않아요. 전혀요. 부정적인 사람들로 둘러싸여 있을 수도 있고, 해체된 가정에서 자랐을 수도 있고, 수천 번 실패했을 수도 있어요. 그래도 모든 것을 바꿀 수 있다고요. 어떻게요? 배운 것을 절대적인 진리로 받아들이는 것을 멈추는 거예요. 누군가 그건 불가능해 라고 말한다면 그건 당신에 대해 말하는 게 아니에요. 자신의 한계에 대해 말하는 거예요. 하지만 주의하지 않으면 그 한계를 자신의 것으로 받아들여 버려요. 매일 봐요. 놀라운 재능과 멋진 아이디어를 가진 사람들이 그러나 전진하지 못하는 사람들을요.